안녕하세요. 닥터특수분장 채널을 운영하게 됐습니다. 어, 학교에서 특수분장 가르치다가 음, 유튜브 채널 운영하게 되면은 학교에서 이제 헤어지게 된 친구들도 만날 수 있고 또 좀 다양하게 정보도 전달할 수 있고 나중에 또 제가 하고자 하는 교육 사업에 좀 기초 틀이 될 것 같아서 시작하게 됐어요. 그 다른 선생님과 함께 운영하고 있는 채널도 하나 있는데 그거랑 다르게 여기서는 그냥 기술적인 거 간단하게 이 보여주는 형식으로 하려고 해요. 음, 일단 오늘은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멍 표현해 보려고 하는데, 이 제가 이 상처 분장 할 때는 좀 자주 이용하게 될 책들이 이제 몇 권 있을 건데, 이제 오늘은 여기에 Special Effect Guidebook이라고 그래서 이 특수, 미국의 특수 분장사들이 실제 사진 보고 이제 분장에 활용할 수 있는 걸 참고할 수 있는 서적이에요. 이거 우리나라에서도 구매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여기 멍 부분 하려고 해요. 그래서 뭐 실제 사진을 보고서 참고하는 게 가장 좋고, 너무 어려울 것 같으면은 이 프로 분장사들이 영화에서 사용했던 것들 참고해 가면서 하면 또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명, 멍은 이렇게 맞는 부위에 생기기도 하는데, 맞는 부위, 얼굴, 눈 같은 경우도 직접 맞았으면 눈이 멍이 생기, 생기기도 하지만 사실 머리 같은 데 타격이 됐었을 때 눈에 멍이 생기기도 해요. 그래서 왜 그러는 건지 특징은 이제 지루하니까 하면서 조금씩 얘기를 해볼게요. 가장 처음에 이제 편하게 접근할 수 있는 거는 그 유성 타입의 화장품이죠. 그래서 유성 타입 화장품도 이렇게 뭐 에프엑스 팔레트 이래서 멍 같은 거, 뭐 상처 같은 거, 이런 거 색깔 같은 거 채도가 좀 낮죠. 같은 옐로우 계열이나 그린 계열이라고 하더라도 뭐 레드도 채도가 높은 것도 있고 이렇게 탁한 것도 있고, 그리고 여기에 조금 더 색감을 사용해주면 더 채도가 탁탁 떨어져가지고 그 상처 분장하기 좀 편한 색깔들 이런 것들 있는 것도 있고, 이렇게 작게는 이렇게 상처 분장할 때 사용하는 키트가 이렇게 팔기도 해요. 이게 생각보다 비싸요. 그래서 학교에서 할 때는 이렇게 크림 라이너를 세 가지 색깔, 이거 처음에는 레드, 바이올렛 쓸 때는 이렇게 두 개 섞어서 쓰고, 거기다 블랙 조금 더 하면은 약간 탁한 maroon 표현해줄 때 쓰는 레드. 그래서 어떤 거든지 미국 잡지 보면은 립스틱으로도 하기도 해요. 좀 채도가 떨어져서 탁한 레드나 빨간 레드 가지고 활용해서. 그래서 어떤 거든지 본인이 가지고 있는 거 활용을 해가지고 분장할 수 있으면 될 것 같아요. 처음에 하는 거 먼저 요새 그 위생 때문에 굉장히 많이 신경 쓰잖아요, 사람들도. 근데 진작부터 프로 분장사들은 이렇게 다 덜어서 사용하긴 하지만 우리 학생들도 사용할 때 이렇게 덜어서 사용하는 습관을 조금 들일 필요가 있어요. 그래서 멍은 시간에 따라서 색깔이 변하는데 그건 헤모글로빈 수치가 떨어지기 시작하면서 처음에는 레드였다가 그 다음엔 약간 더 진한 레드, 청색이 좀 가미된 레드가 좀 보였다가 그 다음에 그린, 그 다음에 옐로우 이런 식으로 색깔이 변한다고 생각하면 돼요. 멍에도 사실 굉장히 많은 이론이 있어요. 어떻게 생기는지, 어떻게 구분하는지, 어느 위치에 생기는지에 따라서 이런 차이점들. 근데 그런 것들은 뭐 나중에 또 나름대로 계획이 있으니까 그런 데서 보여줄 수 있도록 하고, 오늘은 재미 위주, 흥미 위주로 할게요. 손으로 해도 되고 브러쉬로 해도 되고 스폰지로 해도 되고 다양한데, 나는 스폰지는 빨기가 힘들고 그리고 손은 좀 비위생적으로 보이고 이래서 개인적으로는 빨고 관리하기 편한 브러쉬를 좋아해요. 어느 위치든지 본인이 원하는 위치다 하면 되는데 뼈를 도드라지게 활용을 해주면은 조금 더 효과적으로 보일 수 있으니까 뼈가 튀어나올 수 있게끔 해줄게요. 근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 멍이든 상처 분장을 할 때는 멍은 특히 이 피부 안에서 혈관이 터져가지고 이 피부를 통해서 피가 흐르고 있는 걸, 이 터진 피가 비춰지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 크림 라이너나 이런 그 위에 도포할 재료가 너무 두껍게 올라가면 안 돼요. 그래서 피부가 비춰져서 안에가 비쳐 보인다라는 느낌을 살려주면 살려면 굉장히 적은 양의 것들로 해줘야 되고 피부도 얼룩덜룩 보여야 되고, 그래서 이렇게 되게 소량의 물감을 사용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놔도 거의 다 남아요. 휴지 다 한 다음에 물티슈로 이렇게 한번 살짝 부자연스러운 부분을 좀 터치해주면 훨씬 더 효과적으로 쓸 수는 있어요. 그러면은 크림 라이너를 활용한 멍 간단하죠?
이제 두 번째로 사용할 재료는 이 알코올 베이스 팔레트예요. 근데 이 알코올 베이스는 물에 강하고 땀에 강해서 그 물, 물에 들어가는 씬이거나 아니면 좀 오랫동안 촬영할 씬이거나 이럴 때 굉장히 좋고, 요새는 거의 현장에서 이걸 사용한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이것도 보면은 액체 타입도 있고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고체 타입으로 되어 있는 것도 있는데, 이거는 다른 거에는 섞이지 않고 이게 녹지 않고 이 알코올에만 반응하는 거죠. 그래서 알코올 덜고 이 팔레트를 사용하기 위해서 브러쉬로 이렇게 녹여볼게요 한번. 그럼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묻어나는 거. 근데 이제 조심해야 할 거는 아까 그렇게 유성 타입 재료를 썼던 브러쉬하고 알코올 타입 사용하는 브러쉬는 따로 사용하는 게 좋아요. 이게 크림 타입으로 썼던 거는 이 알코올 타입으로 이렇게 희석해서 사용할 때 발색이 안 돼요. 그 다음은 이제 글레이징 젤이라는 건데 이것도 워터 베이스예요, 이거는. 근데 이제 이거를 아까 얘기했던 그 알코올 베이스 그 팔레트하고 같은 회사에서 제, 제작을 한 건데, 뭐 기미, 그리고 반점, 주근깨, 뭐 멍 이런 거 표현할 때 너무 효과적이고 빠르게 분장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해서 많이 사용하기는 해요. 근데 제일 중요한 레드가 나는 얼굴에 기미나 이런 것들 사용하려고 샀었기 때문에 레드가 없어서 이거는 거의 다 나아가는 명 표현할 때 사용하는 색깔이 많이 섞여 있는 거, green, yellow, purple 이런 것들 좀 사용해서 해볼게요. 이번에는 그 막 스폰지라고 있는데, 막 스폰지든 뭐 해면 스폰지든 아니면 메이크업 할 때 쓰는 제 스폰지든 아무거나 상관없어요. 그런 것들을 가지고 와가지고 이렇게 불규칙적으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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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뜯어가지고 그 스폰지를 만들어서 한번 사용해 볼게요. 그럼 이제 재료 사용하는 방법은 똑같아요. 손으로 해도 되고 브러쉬로 해도 되고 이런 스폰지로도 해도 되고.
이게 워터 베이스인데 이제 물에 강하고 이 전용 리무버로만 지워진다고 자기네들이 홍보를 해요. 음, 근데 뭐 오일 타입의 리무버 같은 걸로 안 지워지는 게 없으니까. 스폰지는 요렇게 조그맣게 만들면은 뭐 그렇게 사용할 수 있겠지만 좀 이렇게 내가 하고자 하는 곳에 이렇게 타겟을 잡아서 탁탁 분장할 수는 없어요. 이걸 그런 거 이제 보완하고자 이렇게 되게 조그맣게 만들어가지고 요런, 요런 우드, 우드 스틱 같은 데 이렇게 넣어서 고무줄로 만들어서 사용하는 사람들도 있어요. 확실히 물티슈로 그렇게 잘 닦이진 않죠. 아까 그거 크림 타입 화장품보다는. 그래서 요렇게 그냥 얼룩덜룩하게 해가지고 색깔 선정만 잘 하면은 거의 다 나아가는 멍 표현을 할 수 있는 제품이죠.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쓰기 사-, 편하고 좀 빠르게 사용할 수 있고 분장 유지력도 높고 좀 좋은 제품 같아요. 그러면 이제 글레이징 젤 써보고 알코올 베이스 이런 제품 써보고 그 다음에 가장 많이 사용하는 이런 크림 타입의 제품 써보고 했는데 이제 그런 여러 가지 제품 사용해가지고 연출된 분장을 한번 해볼게요. 손에다가. 이렇게 오렌지 스폰지나 레드 스폰지 같은 거 사용해도 돼요. 차이점은 이 오렌지 스폰지는 골이 조금 더 넓고 이 레드 스폰지는 좀 촘촘하죠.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브러쉬로 분장했을 때도 stipple 하듯이 찍어줬죠. 그 사이사이에 이 바탕 피부색도 조금 보이라는 의도예요. 그런 거에 맞춰서 좀 더 골이 굵은 거 사용하시고 싶으면 이런 거, 좀 더 얇게 골이 좀 촘촘한 거 사용하고 싶으면은 이런 거 사용해주면 돼요.